네, 가평 현리점 라이또 PC방 운영하고 있는 점주 임정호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이 프랜차이즈 창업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요. 에, 앞으로 뭐 트렌드나 이런 것들을 개인적으로 젊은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기도 하고 해서 카페 창업은 제가 한 사십 대 중반에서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피씨방이 훨씬 더 낫겠다 싶어서 처음에는 일반 피씨방을 할까 아니면 프랜차이즈 피씨방을 할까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나이도 있고 경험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일반 피씨방에 를 창업을 하다 보면 에이에스 문제나 이런 문제들이 좀 뒤처진다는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프랜차이즈는 전문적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안목도 넓고 우리보다 그런 요즘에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는 속도도 빨리 응대를 할 수 있으니까 프랜차이즈를 먼저 믿고 창업을 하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또 뭐 요즘에 가장 잘 나가는 라이또가 열심히 하고 잘한다는 거로 판단을 되기 때문에 선택하게 됐습니다. 규모에 비해서 창업 비용은 PC방이 훨씬 덜 들어갔죠. 카페 창업은 제가 한 사십 대 중반에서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손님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레시피가 종류가 한 팔십 가지 정도 되는데 아르바이트생들도 와서 레시피 오는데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려요. PC방 같은 경우는 거의 응대할 일이 없고 훨씬 더 주인이 손댈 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카페는 사실은 경쟁이 너무 심해요. 시작할 때보다 지금 열, 열한두 개가 더 옆에 매장이 생겼기 때문에 뭐 매출이 자연적으로 반토막이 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에요, 요즘에. PC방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한 삼천 정도 됐나? 네, 된 것 같아요. 주말에는 뭐 제가 예약제를 받거든요. 주말이 가장 바쁘지만 주중에도 굉장히 바빠요. 어떨 때는 막 예약으로 만석이 될 때도 있어요. 본사에서 많이 도움을 많이 줬고, 그냥 시작할 때부터 다른 데보다는 좀 인테리어가 좀 시원하고, 예, 좀 답답하지 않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불편함이 없도록 정말 세심하게 배려해 준 우리 본사한테도 감사하고, 대표님이 또 직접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예, 부족한 거나 뭐 잘못된 부분은 지적해 주시고 또 더 이쁘게 해주시고, 뭐 손님이 굉장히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슈퍼바이저들 와서 본사에서 많이 지원해 주셔서 제가 창업하고 하는 데까지는 전혀 불편이 없이 본사에 감사합니다. 일단 이제 기성세대들이 지금 퇴직을 많이 지금 하고 있어요. 운영하는데 경험이 없어도 나이 먹은 사람들도 괜찮다 생각이 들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점주 입장에서 보니까 아르바이트생만 제대로 돌아간다면 점주는 좀 편해요. 제가 봐서는 운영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봅니다.